오늘부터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우리 기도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어렵게 생각하는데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문자를 보내고 엄마 아빠한테 전화를 하고 이야기를 하죠. 해요, 안 해요?
해요.
근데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할 때 우리 친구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있어요? 엄마 아빠한테 뭘 사야 되는데 이야기를 못 하는 거예요. 앞에 가서 엄마, 아빠 이름은 불렀어요. 그러면서 말을 못하는 친구 있어요? 없죠. 엄마 아빠한테 뭐 필요한 거 있을 때 달라고 할 때 먼저 어떻게 이야기를 해요? 엄마 아빠를 불러요, 안 불러요?
불러요.
엄마 아빠를 먼저 부르죠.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해요? 우리 친구들이 필요한 것을 이야기를 해요, 안 해요?
해요.
이야기를 하죠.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간단해요. 우리 친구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엄마 아빠를 부르는 것 같이 엄마! 그렇게 부르는 것 같이 하나님 먼저 부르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말 하나님께 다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냐 그러면 우리 친구들 편지 붙여왔죠? 편지의 마지막으로 붙이는 게 뭐예요?
우표!
우표를 안 붙이면 편지가 어떻게 돼요? 다시 돌아오죠. 응, 마찬가지예요. 마지막으로 우표 붙이는 작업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딱 우표를 붙여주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다, 안 들으신다?
들어주십니다.
들어주십니다. 자, 기도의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대부분 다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그 중에 오늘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항상 기쁘게 했던 다윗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제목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시작!
기도로 승리한 다윗.
무엇으로 승리했다고요? 기도로 승리한 다윗. 소리 키워주세요. 다윗이 드디어 이스라엘 왕이 됐습니다. 이스라엘 왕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면서 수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지킴으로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왕이 되자 다윗을 싫어하고 두려워했던 나라가 있었는데 다윗을 싫어한 나라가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오! 다윗이 만약에 왕이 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니까 우리나라를 다 먹어버릴 거야. 힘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왕이 됐으니까 나라가 어수선할 때, 아직 군사가 정비되지 않았을 때 우리가 먼저 가서 무찌르자 라고 블레셋에서 모의를 해서 드디어 블레셋 나라가 다윗이 있는 유대 나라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블레셋 왕이 다윗을 가서 쳐부수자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드디어 르바딤 골짜기에, 다윗이 살고 있는 르바딤 골짜기에 진을 치고 다윗 나라를, 이스라엘 나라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다윗이 들었습니다. 다윗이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이 소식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의 부하가 다윗에게 달려왔습니다. 다윗 왕이요, 블레셋 나라가 지금 르바딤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무찌르려고 우리나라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라고 다윗에게 이야기를 하자 다윗은 그 군사를 물은 후에 조용히 하나님 앞에 자기 방에 가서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블레셋 나라가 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나님께 먼저 물어봅니다. 내가 지금 전쟁에 나가서 싸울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 내가 그 블레셋 군대를 내 손에 붙일 테니까, 내가 도와줄 테니까 너는 지금 나가라. 그러면 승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다윗이 드디어 하나님께 명령을 받고 공격을 해서 블레셋 나라 군대를 무찌릅니다. 그런데 블레셋 군대들이 하나님이 도와주신 다윗의 군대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걸음한 나의 살려라 하면서 막 도망갑니다. 도망갈 때 이들이 얼마나 바삐 도망갔으면 자기들이 생명같이 소중히 여기는 자기들의 우상을 놔두고 가버립니다. 자기들이 섬기는 그 우상을 놔두고 가서 이 우상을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모아가지고 불태워 버립니다. 오직 살아있는 신, 오직 정말로 유일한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근데 블레셋 나라가 한 번 쳐들어오고 그렇게 혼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가자. 우리가 너무 이스라엘을 얕잡아봤다. 다시 군대를 더 많이 모아가지고 진격을 하자 라고 모의를 해서 가자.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에 또 쳐들어옵니다.
그때에도 여전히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군대로는 블레셋 군대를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아, 이번에는 네가 바로 전면전을 취하지 말고 앞에서 싸우지 말고 뽕나무 밭으로, 그들이 오는 길목에 뽕나무 밭으로 뒤로 돌아가서 숨어 있어라. 그래서 뽕나무로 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리면 그때 공격을 하는데 내가 미리서 너보다 앞서가서 이들을 공격할 것이야. 하나님이 먼저 공격한다고 그랬어요. 다윗의 군대가 무찌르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그 블레셋 군대를 공격한다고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이 뽕나무밭에 숨어 있을 때, 뒤에 숨어 있을 때 블레셋 군대가 이제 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공격하라고 했을 때 이들이 공격해서 블레셋 군대를 무찔렀을까요? 안 무찔렀을까요? 무찔렀습니다. 블레셋 군대를 이렇게 무찌른 다윗 왕이 살아있을 때 이스라엘 나라의 최고의 그러한 나라가 지금의 미국 같은 그러한 막강한 힘을 가진 그러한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하나님 때문에. 이스라엘은 사실 조그만 나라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언제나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로 묻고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렇게 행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 어여삐 예쁘게 보셔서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여주시는데 어떻게 하냐 그러면 모든 이스라엘 주위의 모든 나라 사람들이 이 다윗을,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서 마음대로 침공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이스라엘이 그렇게 강대국과 또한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었듯이 우리 친구들 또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 돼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다윗처럼 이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그렇게 순종함으로 하였을 때 우리 친구들은 언젠가는 미국의 여러 많은 대통령들이, 위대한 대통령들이 기도함으로 대통령이 되고 또한 그 나라를 이끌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분명히 우리나라와 전 세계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시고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친구들 꼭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기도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우리 새성교회 모든 교회 학교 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두 손 모으고.